곱의 미분법 봅시다. 그러면 이렇게 둘이 곱해져 있는 거를 미분한 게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이걸 한번 해보는 거야. 정의대로 해볼게요. 정의대로. H가 0으로 갈 때 그러면 f a x 더하기 h 또 x 더하기 h 빼기 fx gx. 근데 도함수 정의는 알아야 돼. 그러니까 뭘 하든 다 정의로 쓰잖아, 그치? 도함수 정의가 가장 기본이란 말이야. 근데 이거를 유도하려고 하는 거야. H가 0으로 갈 때 f x 더하기 h 약간의 변형을 해줄 건데 여기에다가 빼기 fx gx 더하기 h 더하기 fx gx 더하기 h 한번 이거 빼주고 더해주고 요것만 좀 변화를 해준 거야. 그 다음에 쟤를 있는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그리고 얘네 누구랑 묶으면 좋을까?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요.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얘를 묶으면 g x 더하기 h로 묶으면 fx 더하기 h 빼기 fx 이렇게 묶어지지. 이해가요? 그 다음 얘네 둘은 또 fx로 묶어볼게요. Fx로 묶으면 gx 더하기 h 이걸 묶은 거야. 빼기 gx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알겠어요? 그럼 이거 그냥 이렇게 그냥 곱해졌다고 치고 이렇게 봐봐. 이거 뭐니? 이거 보면 이제 바로 알 수 있어야 되는데. 그렇지. 사기밖에 없어. H분의 이렇게 하면 얘는 뭐지? G prime X 이렇게 생겼겠지. 이해가? H가 0으로 간단 말이야. H가 0으로 가면 얘 GX만 남죠. F prime X GX 더하기 얘가 G prime X로 가니까 H가 둘 다 걸리는 거예요. FX 곱하기 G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지. 뭐가? 얘가 FX랑 GX랑 곱해져 있는 걸 미분하면 한 번씩 한 번씩 미분하고 곱하는 거예요. 알겠어? 한 번씩 미분해서 넣으면 돼. 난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구만. 근데 시간 좀 지나면 미분해라 그러면은 너무 당연하게 이쯤이야 하고 f prime x, g prime x 이러거든? 안 그럴 것 같지?
꼭 이래요. 이거 아니야. 아니라고 얘기했어. 이러지 마. 알겠어요? 미분하고 그냥 곱하는 거 아니야. 그냥 한번 미분하고 가만 냅둬야 돼. 가만 냅두는 게 있어야 돼. 이런 애들이. 알겠어요? 만약에 셋이 곱했다. F랑 G랑 H랑 셋이 곱해진 걸 미분하잖아? 그럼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미분해서 다 더하는 거야. 이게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, 아이고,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죠. 곱하기 hx 이렇게 생겼고, 더하기 fx는 가만 냅두고 이번엔 g를 미분해. g prime x. 그 다음에는 얘 가만 냅두고 얘를 미분해. Fx, gx, h prime x 뭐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곱의 미분법 좀 기억하세요. 알겠죠?